안녕하세요. 대형 중고화물차 매입매매 전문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이제 타타대우에서 나온 구쎈 카고 차량이고요. 압축 차량이고 이제 고하중 차량입니다. 톤수는 9.5톤으로 중톤이 돼가지고 9.5톤 유류 지원비도 더 많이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영상 보시면 알루미늄 적재함으로 장착이 돼 있고 ZF 오토미션입니다. 이제 연식은 22년식이고요. 마력은 320마력입니다. 이 차는 2년밖에 안 지났기 때문에 보증 기간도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요. 타이어 상태, 앞 타이어도 굉장히 좋고 뒤 타이어까지 새 타이어로 지금 교환을 해 놓았습니다. 지금 축 타이어랑 뒤 타이어까지 새 타이어 전부 교환해 놓았고요. 그리고 화면에선 잘 보이지 않아도 갈비대 보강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완전 빡빡하게 갈비대 보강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차 상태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뭐 차 고장은 없고요. 적재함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 뭐 생활기스 이런 거 빼고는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8천 초반에 매매가 되고 있어요. 부가세 별도로 8천 초반에 지금 매매가 되고 있고요. 이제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는 에어 의자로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ZF 오토 미션 장착되어 있고 차 실내에는 블랙박스랑 차량 이탈 방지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는 18만 킬로밖에 안 탄 거의 뭐 새 차급 차량입니다. 차는 보증 기간도 남아있고 이래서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니까 차량 보시고 만약에 미비된 부분 있으면 저희가 수리 다 해드리니 혹시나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차 보시고 말씀을 해주신다면 저희가 깨끗하게 수리를 해서 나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차 소개는 거의 다 마쳤는데 22년식이다 보니까 차가 이런 게 또 금방금방 나가요. 그래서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 유튜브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고요. 주말 및 공휴일 언제든지 상관없이 언제든지 차 보실 수 있으니까 연락만 주시고 오시면 제가 차 볼 수 있도록 세팅 전부 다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구쎈 압축 카고 차량 소개해 드렸고요. 이 차량 외에도 2.5톤부터 25톤까지 많은 차량 보유 중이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